그런 말씀입니다. 인간의 운명. 사람은 땅에서 살아가는데 어떤 결정을 하느냐. 오늘 본문에서는 회개치 아니하면 망하리라. 이 회개가 바로 운명이 바꿔지는 겁니다. 회개. 다윗은 회개 안 했으면은 이제 다윗도 사울왕 같이 그 왕의 자리도 뺏기고 생명도 뺏기고 다 뺏기는. 그러나 다윗은 회개해서 그 왕권도 유지하고 또 구약에서 가장 훌륭한 왕으로 예수님의 계열을 연결하는 아브라함, 다윗, 예수님 이렇게 3대 연결할 수 있는 중심의 인물 역할을 했어요. 또 성전을 질 수 있도록 다 재료를 마련하고. 그래서 이 다윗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그러나 사울왕은 회개하는 기회를 놓쳤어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사무엘 선지를 보내서 세 번이나 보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자기가 이제 고쳐야 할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강도가 변해서 성자가 되고 목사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이제 자기 잘못을 깨닫고 고쳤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가 오는 거예요. 쓸모없는 사람이 쓸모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흙덩어리에 아무 쓸모 없지만은 그 도자기의 손에 잡혀서 거기에 그 흙덩어리는 그대로 그 도자기 손에 그 사람 하는 대로 하니까 나중에는 좋은 작품이 나와서 비싼 그런 그릇이 되고 또 항아리가 되는 도자기가 되는. 이와 같이 우리 사람도 흙으로 만든 인간인데 이제 우리 조물주이신 하나님 손에 잡혀서 하나님께 순종만 하면 우리도 흙이 변해서 도자기가 되는 것 같이 가치 없는 사람이지만 가치 있는 사람으로, 정말 귀히 쓰는 사람으로 없어서 안 될 그런 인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내가 지금도 있어서 안 될 건 뭔가, 오늘 회개라고는 이런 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에 회개한 사람에게만이 이런 운명이 바뀌어진다. 운명이 바뀌어진다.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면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런 말이 있죠. 회개가 중요해요. 회개. 고치고 뉘우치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뭘 회개해야 되는가? 뭘? 대곤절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이 뭔가? 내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 버려야 할. 아직도 내가 내놓을 것이 무엇인가? 암 환자는 암덩어리를 이제 수술을 하면 사는 거예요. 그 암덩어리 잘라내지 않으면 그 퍼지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 병덩어리를 잘라내면은 치료하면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있어서의 암 같은 존재가 뭔가? 내 마음에, 내 인격에 이것이 아직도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뭔가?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그걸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반드시 나는 행복할 수 있는데 행복하지 않다. 그럼 뭔가 있어. 아직까지도 나에게 행복을 막아내는 내 속에는 뭐가 있을까? 욕심이, 욕심. 그 욕심을 버려야 돼요. 그 욕심은 돈 욕심도 있고 명예 욕심도 있고 또 자기를 더 사랑하는 육신의 욕심도 있고 여러 가지 욕심이 있어요. 그런 욕심의 암덩어리를 잘라버려야 됩니다. 그 잘라버리는 순간부터 이제 그에게는 기쁨이 오고 소망이 생기고 용기가 오고 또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불행을 행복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자신이 아직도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아직도 내가 뭘 정리해야 되는가? 오늘 인간은 죄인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인간은 죄인. 사도 바울은 얼마나 자기 자신을 오줌똥같이 죄가 있다, 배설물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을 알고 나서 자기는 죄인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찬송가에도 죄인으로 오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주님 앞에 내가 내놓을 게 뭔가, 내놓을 것을 오늘 또 찾는 하루가 돼요. 찾는. 예? 내가 뭘 내놔야 되는가? 주님이 원치 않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제 회개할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예? 이것만 해결하면은 우리에게는 행복을 찾게 됩니다. 예? 오늘 이 회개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예? 이 세 가지가 뭔가? 오늘 이제 우리는 이 세 가지는 온전한 회개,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된다. 의지적 결단. 예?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걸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반드시. 예? 오늘 우리는 회개한 사람에게는 지정의, 예? 지는 아는 것이고 정은 느끼는 것이고 의는 의지의 요소가 있어 회개의 첫 걸음을 갖는 것이라. 회개할 수. 모든 죄는 하나님의, 예? 이제 진리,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법을 거역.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는 것이 바로 죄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무엇인가? 십계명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 말라 하라. 십계명을 보고서 우리가 아, 내가 십계명대로 살고 있나? 어? 하라는 걸 하고 있나? 하지 말라는 걸 안 하고 있나? 이 십계명을 우리가 읽어가면서도 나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제 나는 정말 이 십계명을 지키고 있는가? 하라는 걸 하고 있나? 하지 말라는 걸 하지 않고 있는가? 이걸 한번 우리 십계명을 보면서 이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5절에 보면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3절 5절 계속으로 회개를 강조하고 있어요. 회개. 회개하지. 성경에 망한 사람들은 전부 회개하지 않은 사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법을 어겨서 얼마나 죄를 졌는데 회개하지 않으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히틀러를 통해서 600만이라고는 엄청난 죽음을 당하고, 예?
또 네로 황제를 통해서 막 예루살렘이 불타고 이 피해를 보통 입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많은 바벨론에 또 포로가 되어 70년 동안 거기 가서 종살이하고 자유를 잊어. 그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법을 떠날 때마다 그들에게는 이런 불행과 고통과 죽음이 있었어요. 또 애굽에 가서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얼마나 그 이스라엘 역사가 하나님의 법을 떠날 때 이런 고통이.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말 내가 말씀 안에서 살고 있는가, 항상 오늘도 나를 관찰하면서 예리하게 참 주님을 기쁘게 하고 있는가, 주님 앞에 내가 마음과 뜻을 다하고 있는가. 우리는 내 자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6절로 9절을 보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를 비유. 열매, 포도나무에 무화과나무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니 얻지 못한지라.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회개할 때만이 열매를 맺죠. 회개. 그래서 우리는 열매 맺지 못한 사람은 이유가 뭐냐? 회개가 없는. 유대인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열매 맺지 못해요. 그들에게는 소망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들에게는 구원도 없고 자유도 없고 해방도 없고. 회개해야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으니까 그에게는 계속으로 재앙이 오고 또 전쟁이 오고 죽음이 오고 질병이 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회개한 사람에게만이 하나님의 축복권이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와서 목욕탕 같이 영의 문제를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바로 목욕탕에 가서 목욕하는 것 같이 내 마음을 깨끗이 닦는 것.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 그렇게 마태복음 5장 1절로 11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마음이 깨끗한 자가 하나님을 보게 되고 또 복이 있다고 마태복음 5장 1절로 11절까지 핍박을 받아도 상이 있고 온유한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런 팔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누군가? 회개한 사람, 마음을 깨끗하게 한 사람.
이 나라에도 대우받는 사람이 누구예요? 마음이 깨끗한 사람, 정직한 사람, 죄가 없는 사람. 그 사람은 아무리 죄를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감옥에 집어넣어도 죄가 없는 사람은 야중이 오히려 그 배로 더 그 사람이 영웅대우를 받아요. 억울함을 당했으니까 더 대우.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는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더 높여야 돼. 억울함을 당해도 더 높임을 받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대단하다. 죄가 없는데도 이렇게 아무 소리 안 하고 억울함을 당한데도 참고 있구나. 대단한 사람이야. 더 존경받는, 더 존경. 그렇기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은 어디 가든지 대우받고 존경받고 또 그 사람이 야중에는 리드자가 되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주님 앞에 우리는 인정받는 사람, 주님이 나를 인정하는 사람, 참 너는 복을 받을 사람이다. 너는 상을 받을 사람이다. 세상에서도 무슨 말이냐? 당신은 법 없어도 살 사람이다. 그런 말. 법이 없어도 살 사람이다. 그런 말을 내가 들어봐서 다른 데. 당신은 법이 없어도 살. 왜? 너무 정직하다. 너무 진실하다. 당신은 언젠가 잘 살 거야. 인정. 지금은 어렵지만 당신은 그 정말로 진실로 양심적으로 남에게 선을 베풀었으니 언젠가 당신 잘 되는 날이 있을 거야. 남들이 그래 인정. 아닌 게 아니라 그 여론이라는 게 무서워, 무서워. 언젠가 그 집에 잘 돼. 왜? 양심을 바르게 먹으니까 복이 오는, 복이 오는. 그런데 반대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정직하지 않고 네, 정말 자기만 위해서 그런 욕심이 많고 제약된 생활하는 사람, 저 사람은 정말 불행할 거야. 안 될 거야. 그 사람 보면 피해, 피해. 아이고, 저 사람 온다. 싫어, 싫어. 많은 사람이 싫어해.
저주합니다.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저런 사람은 없는 게 나을 거야. 예를 들어 사람을 막 죽이고 그런 사람이 나타나 봐요. 막 피하잖아요. 아유, 저 사람한테 어떤 피해를 볼까? 어? 이런 절도범들이 막 사람을 죽여오는 사람이 다시 나오면은 동네 사람이 그냥 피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좀 어디 다시, 예? 감옥에 보내든지 하지 우리 불안해서 못 살겠다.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이제 저주를 하는 사람이 있고 축복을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왜? 그 속에 마음이 깨끗한 사람, 빛이 있어요. 사람에게 덕을 끼쳐, 덕을. 외모도 말도 모든 것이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래서 인기 있는 연예인들은 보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고 막 따라다니잖아요. 그 노래를 듣고도 병을 고쳤다고 하잖아요. 왜? 그 사람을 사모하다 보니까 그 노래하는데도 위로받아서 병 고쳤다 그러면. 왜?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회개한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다. 회개한 사람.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는 이제 정말 값 있는 삶이 나갑니다. 먼저 우리 신권사님 집에 가서 심방예배 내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항아리에 금이 찼으면은 금독이니까 얼마나 값이 나가겠느냐. 흙을 담아놓으면은 그 항아리 가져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흙 담은 그 도가니 누가 가져가겠어요? 몰라. 안 가져갑니다. 그러나 금을 담아놨다고 하면은 뭐 그거 어마어마한, 가져가라고 안 해도 그건 뭐. 왜? 가치가 달라요. 그러면 금보다 귀한 게 뭐예요? 믿음 아닙니까? 금도 귀한데 금보다 귀한 믿음이 우리 마음에 찼다고 하면 얼마나 값이 나갈까요? 금만 담아도 값이 나가는데 금보다 귀한 믿음이 내 속에 차 있다면 얼마나 나는 값 나가는 사람이 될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충만한 상태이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믿음이 충만한 것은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충만해질 수 있다. 로마서 우리 손집사님 읽어봐요.
네.
로마서 10장 17절 읽어보세요.
네.
믿음이 어디서 생기나? 네? 로마서 10장 17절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믿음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채워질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없는 사람은 믿음이 있을 수 없어요. 말씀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실 때만이 믿음이 충만해져요. 그 믿음이 충만하니 하나님이 계시니, 성령님이 계시니 얼마나 나는 겁이 나갈까요? 나는 약하지만은 예수님이 나를 계시니까 나는 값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내 소리가 나왔는데 예수님 계시면서 예수님의 소리가 나와요. 예수님 소리. 그러니까 전도를 해도 과거에는 성령 받기 전에는 전도해도 그 사람들이 눈도 끔짝 안 했어요. 그런데 성령 받고 나서 전도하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몇 장 몇 절 있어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수가성에 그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전도하러 갔어요. 그러니까 그 동네가 전도하니까 예수님의 소리가 들리니까 나온 거예요. 그 여인의 소리를 듣고 나온 게 아니에요. 동네 사람이 다 나왔다 그래서 와보라 그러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예수님의 소리가 나니까 그들이 온 거예요. 사람 소리 듣고 안 옵니다. 사람 소리 듣고 누가 오겠어요? 바쁜 사람. 예수님 소리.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예수님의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1년에 막 1000명씩 전도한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의 음성을 전하니까 그들이 감동돼서 막 오는 거예요. 아이고, 저 사람 말 들어보니까 천국에 있는 것 같다. 예수 믿고 싶다. 나도 교회 가고 싶다. 아, 예수의 음성으로 들려요. 예수의 음성으로. 그래 오는 거예요. 막 따라오는 거예요. 명태 모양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고 전도하는 사람하고 성령 안 받고 하는 사람하고는 그건 비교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예수님이 내 맘에 계시면은 자동으로 전도가 돼. 자동으로. 움직여도 전도가 돼. 내 얼굴 보고도 나오는 거예요. 예? 내 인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모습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 회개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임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 변화가 오는 거예요. 변화가 오는 거예요. 예? 과거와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먼저 뭐가 필요하냐? 회개가 필요해요. 우리 손집사님 하나 더 읽어보세요. 사도행전 2장 37절 보세요.
네.
사도행전 2장 37절. 그 유대인들이 회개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 사도행전 2장 37절.
네.
유대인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어떤, 크게 읽어주세요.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할렐루야. 예, 침례로 읽으세요. 침례교회는 침례로 읽어요. 그 성경은 세례로 됐지만은 원래 침례입니다. 침례. 침례를 받았다. 예. 회개하고 찔림을 받아 회개했다 그랬죠. 회개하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 받고 나니까 3,000명 제자가 나왔다. 3,000. 열매가 나왔죠. 오늘 예? 이제 열매가 오늘 본문에도 9절까지 또 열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열매를 말하죠. 열매. 회개하니까 열매가 나오요. 회개. 예? 열매 나와 있어요. 회개한 사람에게 열매가 나오게 돼 있어요. 예? 전도의 열매가 됩니다. 회개한 사람. 성령이 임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순서가 아직도 내가 뭘 버리지 않았나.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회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찔림을 받고 회개했다. 예? 가게 가서 애상을 지고 애상값 갚아야 또 그 물건을 주지, 애상값 갚지 않고 잘라고 하면 안 줍니다. 신용카드가 돈을 안 갚으면 그 신용카드 넣어도 돈이 안 나와요. 신용이 잃었기 때문에. 돈을 갚아야 또 신용카드 넣어도 돈이 나오지. 돈도 안 갖고 계속 신용카드 넣으면 그 신용카드가 이제 인정하지 않아요. 돈 안 나와요. 그게 뭐예요? 회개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기적을 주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열매가 나오고 목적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는 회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내가 아직도 뭐가 남았나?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뭘 정리해야 되나? 내가 하나님 싫어하는 게 뭔가? 하나님 싫어하는 거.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내가 하고 있나? 하라고 하는 거 하고 있나? 십계명을 한번 보면서 하라는 걸 내가 하고 있나, 하지 말라는 걸 안 하고 있나. 정말 우리는 이런 거를 내가 하나님과 사이에 정리를 다 해서 오늘 또 회개한 사람은 운명이 바뀌어지는 거, 내 인생이 바뀌어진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손 집사님.